학정동 대원사 현정입니다. 때로는 모자람도 미덕입니다. 완벽하게 보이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런 사람에겐 동지보다 적이 많습니다. 너무나 완벽하여 흠잡을 것이 없는 사람은 존경의 대상은 될지언정 사랑의 대상이 되기는 어려운 법이지요. 지나치게 맑은 물에는 고기가 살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기댄다는 것은 그의 마음에 내 마음이 스며드는 일입니다. 삶이 힘들고 고단할 때 서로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주고 기쁨이 되어주는 그것이 서로 기대고 살아가는 인연의 덕목이 아닐까요? 이 생에서 만난 귀한 인연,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소중히 아름답게 가꾸면서 병오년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 가득한 한 해 되십시오.